진영에 들어온 것을 보고 블레셋 병사들이 다들 아주 그냥 통 어찌하면 좋을까, 우리에게 화가 임했다고 말했죠. 야단이 났습니다. 그런 가운데 이게 웬일인가? 세상에 완전히 전쟁에 패해버리고 언약궤는 빼앗겨버렸다, 그렇게 말합니다. 제가 어제 그 말씀 드렸습니다. 마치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우리 주님이 그 모든 로마의 권세를 물리치고 이제는 이스라엘의 해방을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믿었어요. 그렇게 생각했잖아요. 근데 이게 어쩐 일입니까? 세상에 하나님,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라고 고백했던 그 예수님이 너무나 힘없이